자, 안녕 얘들아. 오늘은 네, 사과의 내용을 살펴볼 건데요. 오늘 살펴볼 내용은 인공지능하고 예술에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지금 artificial intelligence라고 돼 있지. 지금 C가 빠져서 선생님이 여기다 넣었는데, 자, 우리 artificial의 A와 intelligence의 I가 합쳐져서 우리 뭐라 그래? 에이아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인공지능하고 누구의 예, 예술과의 관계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n March 했으니까 삼월이죠. 삼월 십삼 일. 그런데 언제야? 이천십육 년이네. 이때 an incident라고 했어요. incident면은 사건이란 뜻이야. 하나의 사건이 어, occurred, 발생했다라는 표현입니다. occur 하면은 발생하다라는 뜻인데 얘가 뭐냐면 자동사야, 얘들아. 우리 자동사, 타동사는 알죠? 자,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있는 것, 목적어 없는 동사를 자동사라고 합니다. 자, 이 occur를 어떻게 선생님들이 낚냐면 be 플러스 피피로 만들어. 예를 들어서 an incident was occurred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왜? 얘는 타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수동태로 만들 수가 없는 친구예요. 자, 그래서 occur는 그대로 능동 형태로 occur를 써주셔야 됩니다. 선생님, 그러면 뒤에 나오는 that은 뭔가요? 왜 occur 다음에 that절이 나왔죠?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자, 한번 우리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보니까 thrilled라는 표현이 나왔어. thrill은요, 신이 나게 하다, 열광하게 하다, 짜릿하게 하다 이런 뜻이야. 자, 그러면 무엇을 지금 열광하게 했냐면 뒤에 나오는 바로 이 contemporary, 현대의 뭐 동시대의 이런 뜻이죠. art는 예술이고요. 그 다음에 scene 하면 뭐 현장 뭐 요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현대 예술 현장을 신나게 하는, 열광하게 하는, 어? 자, 그런데 지금 주어가 없어요. that만 있어요. 자, 얘 주격 관계 대명사잖아. 그러면 앞에 누굴 꾸며야 돼? 앞에 있는 명사, 선행사를 꾸며줘야 되잖아. 자, 그런데 앞에 뭐가 있어? occur가 있어요. 지금 occur를 꾸미는 게 아니잖아. 얘는 누굴 꾸미는 거야? 명사를 꾸며주는 애입니다. 자, 그럼 명사 찾아보자. 자, 바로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요, 원래 incident that thrilled the contemporary art scene occurred 이런 식으로 문장이 됐어야 하는데, 자, 우리 영어도 언어잖아. 그러면 사람들은 뭔가 빨리 내용 파악을 하고 싶어 한단 말이야. 그래서 사건이 발생했다를 먼저 쓰고 그 사건에 대한 부연 설명은 뒤로 이렇게 미룬 그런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that의 선행사는 바로 incident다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럼 다시 한번 해석해 볼까요? 한 사건이 발생했는데 그 사건 어떤 사건? 바로 thrilled, 열광시킨 사건. 누구를요? 바로 현대 예술 현장을 열광시킨. 계속 볼게요. unknown painting이라고 돼 있는데 known은 알려진 거고 unknown은 뭐겠어? 알려지지 않은 거지. 자, 그럼 요거를 우리 좀 유식한 말로 하면 무슨 뜻이에요? 정체불명. 이렇게 얘기하잖아. 정체불명의 painting, 그림 하나가 있었는데 그 그림이 어떤 그림이야? 자, 우리 또 that이 나온 거 보니까 얘도 관계대명사네요. 우리 관계대명사 해석할 때 선생님이 어떻게 해석해주면 좀 빠르게 전진 독해를 할 수 있다 그랬죠? 어떤 뭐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정체불명의 그림인데 어떤 그림? Seemed to 뭐뭐처럼 보이는 그림. 근데 뭐처럼 보이는 그림? 작품으로 보이는 그림. 자, a work. 그래서 a work라고 했죠? 우리 명사로 작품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근데 누구의 작품으로 보이는? 렘브란트라는 사람의 작품으로 보이는. 자, 근데 우리가 렘브란트가 누군지 몰라. 그래서 렘브란트가 누군지를 알려주기 위해서 콤마를 찍고 동격으로 부연 설명을 해줍니다. 자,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요. 위대한 십칠 세기의 네덜란드 화가래요. 더치 그러면 네덜란드의란 뜻이에요. 그리고 니네 뭐 더치페이라고 하잖아. 이것도 바로 이 더치예요. 그래서 네덜란드식 페이 방법을 우리는 더치페이라고 합니다. 여튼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다 뭐야? 주어잖아. 그치? 알려지지 않은 그림이 있었는데 어떤 그림이야? 렘브란트 작품으로 보이는 그림이지. 그런데 그 그림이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바로 had been discovered 해서 여기에 동사가 나옵니다. 얘가 전체가 주어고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됐다는 얘기냐면 과거 완료 수동태라고 되어 있는데 과거 완료 수동태는 어떻게 만들어요? had 플러스 피피에다가 자, 누구를 섞어요? 수동태를 섞어야지. 그러면 be 플러스 피피를 섞는 거야. 자, 그러면 had는 밑으로 내려오고 그 다음에 be의 피피형은 been이 되겠고요. 피피는 그대로 내려와서 had been 피피가 되죠. 자, 그러면 얘는 말 그대로 과거 완료의 수동태를 섞었으니까 과거 완료 수동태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해석은 현재 완료 같은 경우에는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잖아. 그래서 현재까지 뭐뭐 해왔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겠지만 과거 완료는요, 과거에 한정돼 있어. 그래서 그냥 뭐뭐 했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근데 얘가 지금 수동태니까 어떻게 해석해 주면 될까? 뭐뭐 되어졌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은 뭐 무리 없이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체불명의 painting이 어떻게 되어졌다고요? 발견되어졌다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렘브란트의 experts가 있어. 그러니까 렘브란트라는 사람을 오랜 동안 연구해온 전문가들이 있는데 그 전문가들이 from all over the world, 전 세계로부터 이 전문가들이 gather 했대요. gather 무슨 뜻이야? 모이다 라는 뜻이잖아. 그럼 모였어, 이 사람들이. 뭐 하려고 모였냐면 to view라고 했죠. To view, view는 원래 보다죠? 자, 그런데 이때 to 부정사에 뭐로 온 거야? 부사적 용법으로 왔네요. 자, 그럼 뭐뭐 하기 위하여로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보려고, 보기 위하여 모였대요. 뭐를 보려고 모였냐면 이 초상화를 보려고요. portrait 초상화죠. 무엇의 초상화입니까? 중년 남성의 초상화예요. 그래서 middle aged 그러면 중년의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중년 남성의 초상화를 보려고 다 모인 거야. They immediately, 그랬어요. They는 이때 예, 렘브란트 전문가들이겠죠. 이 전문가들은 immediately, 즉각적으로, 즉시라는 뜻이야. Immediately. 어떻게 했어? Recognized, 알아차렸어. 인식했어. 무엇이라는 것을요? The artist's vivid style. 그래서 그 예술가의 이 생생한 스타일이구나 라는 걸 알아챘다는 거야. 그 예술가가 누군데? 바로 렘브란트겠죠. 하지만 어떻게 했어요? 했어? thoroughly라고 했어요. 이거 스펠링 주의하세요. thoroughly입니다. 뭐 through 뭐 이런 거랑 헷갈리면 안 돼. 오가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철저하게 examine 조사했지. 그 그림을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sure 하기 위해서. Make sure 무슨 뜻이에요? 확실하게 하다란 뜻이야. 그리고 여기서 to부정사 또 나왔지? 그 다음에 얘도 부사적 용법으로 뭐뭐 하기 위하여로 쓰인 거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 그림을 철저히 조사했다. 표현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볼게요. Several hours later. 그래서 이제 전문가들이 조사를 막 한 거지. 그리고 몇 시간이 지났어. 그리고 어떻게 했어? They confirm. 그랬어요. 얘네들 누구야? 전문가들이지? 자, 렘브란트 전문가들은 confirm 한 거야. 음, verify 했어. 확인했어. 확정했어. 뭐라고 확정했어요? This is a genuine Rembrandt라고요. Genuine 그러면 진짜의란 뜻이야. real의 뜻이야. 이거 찐 어, 렘브란트 작품이다 라고 confirm 확인을 해줬어. 이 십칠 세기의 작품이 지금 발견이 됐다면 굉장한 사건이죠. 자, 그러면서 얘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How wonderful. 얼마나 멋진 일인가. To greet. Greet는 맞이하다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무엇을 맞이한 게? 이 새로운 작품. 그쵸? 근데 작품인데 어떤 작품이야? Extraordinary artist래. 그럼 extraordinary면은 ordinary면 원래 평범한이라는 뜻이잖아. 근데 extra 그러면은 비범한, 특별한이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이 특별한 예술가의 새로운 작품을 맞이하다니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가라는 뜻이야. 근데 얼마 후에 more than three hundred years after his death 그랬으니까 그치. 그가 죽은 지 삼백 년 이상이 지난 후에 이렇게 위대한 작품을 맞이하게 되다니 얼마나 wonderful, 훌륭한가라는 표현이죠. 자, 그런데 이 구문을 좀 보시면은 좀 특이한 점을 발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원래 이 구문은 뭐였냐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야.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선생님이 써놨거든. It is wonderful to greet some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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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거거든. 자, 근데 이게 어떻게 감탄문으로 변하는지 한번 봐봐. 자, 우리 감탄문 만들 때 어떻게 만들어? 너희들 중학교 때 배웠죠? 어떻게 만들어요? How 감탄문은 how 다음에 형용사나 부사가 오고, 그치? 그 다음에 주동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얼마나 뭐뭐한가 이렇게 감탄을 했었잖아. What 감탄문 같은 경우는 what 어, 형명, 주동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배웠을 거야. 자, 근데 여기서는 how로 형용사만 wonderful이라는 것만 있기 때문에 우리 형용사 감탄을 해주기 위해서는 how 감탄문을 쓰죠. It is wonderful to greet에 wonderful 여기다 넣었단 말이야. 그럼 how wonderful 하면 되지. 근데 주어 동사가 누구야? 여기 가주어잖아. 자, 그러니까 누구겠어? It is겠지. 그치? 그 다음에 뒤에 나오는 문장은 그냥 to greet 이런 식으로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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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썼겠지. 자, 그런데 주어 동사는 우리 어떻게 될 수 있다 그랬어? 네, 생략이 가능하다고 했었잖아. 감탄문 만들 때 주어 동사 생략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생략이 된 상태에서 how wonderful to greet 이런 식으로 나왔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 갈게요. Suddenly, 갑자기 a group of people, 한 그룹의 사람들이 appear, 나타났어요. 라는 얘기야. 우리 아까 occur도 마찬가지고 이 appear도 자동사예요. 그래서 뭐가 안 된다? 수동태 불가하다는 거 기억하세요. 한 그룹의 사람이 나타났는데 어디 앞에 나타났냐면 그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게 뭐죠? 전문가 집단들. 그쵸? expert 집단들, 그 전문가 집단들 앞에 나타난 거야. Their representative, 그래서 representative는요, 대표자, 대표란 뜻이야.
그럼 그들의 대표니까 한 그룹의 사람들의 대표가 announce 했어요. 얘들아, 우리 announce 무슨 뜻이야? 발표하다, 말하다, 전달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우리 announcer 이라고 얘기하잖아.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This is not a genuine work라고요. 진짜 작품이 아니라는 얘기야. 얘는 분명히 전문가들이 봤을 때는 진짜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작품이 아니었던 거야. 자, 전문가들이 어떻게 했어? 깜짝 놀랐겠지? 그래서 이 전문가들은 protested. 그렇지. 항의했겠지. 아니야. 우리가 이거 전문가라서 알고 있어. 이거 진짜야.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했겠죠. 그래서 뭐라고 했냐면 with these features of brush and paint 라고 했어요. with 그러면은 무엇을 가지고 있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뭐를 가지고 있는 이러한 특징, 붓의 느낌이라든가 paint 어떤 물감의 느낌이라든가 이런 느낌을 가진, 이런 특성을 가진 이 painting은 cannot be 그랬으니까 뭐뭐 일리 없다라는 뜻이에요. 뭐라고요? 뭐뭐 일리 없다. 뭐 일리 없다고요? Any other artist work 그랬어요. 다른 예술가의 작품일 리가 없습니다. 라고 이 전문가들이 항의를 했대요. 자, the representative 했으니까 대표가 이거 진품이 아니다 라고 말한 그 그룹 있죠. 그 그룹의 대표가 calmly, 차분히 explain, 설명했다 라는 표현이야. 뭐라고 설명했냐면 this painting, 이 그림은요, was created 라고 했어요. 수동태 나왔다, 얘들아. create는 만들다잖아. 그러니까 수동태니까 만들어졌다지. 근데 뭐에 의하여 만들어졌냐면 바로 Artificial Intelligence System이야. 그러니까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만들어진 그림이라는 거야. 그런데 뭘 통한? 쓰리디 printing, 쓰리디 프린팅을 통하여. We are the engineers. 우리는 엔지니어들이래. 우리는 이 기술자들인데 어떤 기술자? 자, who가 나왔어. 이것도 관계대명사죠. 앞에 선행사가 사람일 때 우리 who 쓰잖아. 그래서 어떤 기술자냐면 develop, 개발한 기술자. 무엇을 개발한? That 에이아이 system. 그래서 이때 that이 가리키는 건 뭐예요? 지시 형용사야. 뭐 그, 그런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 에이아이 시스템을 개발한 엔지니어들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 that은요, 뭐도 되고 뭐도 돼? 뭐 관계대명사 that도 되고, 그치? 접속사, 명사절 이끄는 접속사 that도 되고, 그 다음에 부사로서 그렇게나 라는 뜻의 that도 되고, 또 형용사 that도 되고, 그 다음에 대명사, 그것이라는 that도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 가지 that이 있는데 우리가 that을 구별하는 문제들도 뭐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계속 볼게요. 자, 요 부분이 여러분들이 이제 서술형으로 이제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시작이 된 거야. 왜냐면 이 사과의 문법 요소들이 뭐였어? 오형식에서 to부정사를 목적보어로 쓰는 동사들 우리 배웠잖아. 그치? 그래서 여기를 좀 주의 있게 보시면 되겠어요. The experts, 바로 그, 그 전문가는 ask 했어요. ask가 오형식일 때 요청하다라는 뜻이야. 그런데 뒤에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보어 자리에 누가 오는 특징이 있다고? to부정사가 오는 특징이 있죠. 해석은 네, 그들에게 요청을 한 거지 그들이 무엇을 하라고. 근데 무엇 하라고 요청을 했냐면 offer, 제공하라고. 뭘 제공하라고? Some evidence니까 증거 제공해라. 그치? 나는 못 믿겠다. 네가 에이아이로 만들었다는 그 증거, some evidence를 offer, 제공하라고 그들에게 요청을 한 거지. 계속 갈게요. They, 걔네들은요, 엔지니어들이겠지, 이제. 걔네들은 immediately, 즉각적으로 어떻게 했어? presented. 그래서 present 무슨 뜻이야? 제시하는 거야. 보여준 거야. 뭘 보여주냐면 비디오를 보여줬어. 근데 비디오는 비디오인데 어떤 비디오냐면 뒤에 네, showing이라는 분사가 나왔어. 선생님이 뭐랬지? 분사는 형용사다. 그러면 어떤 비디오? 보여주는 비디오. 근데 무엇을 보여주는 비디오냐면 에이아이의 이 생성 과정, production process니까 생성 과정을 다 보여주는 비디오를 보여준 거야. Their A I program. 그래서 걔네들의 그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learn, 학습을 하더래. 배우더래. 근데 무엇을 배워? To imitate 했으니까 네, 모방하는 것을 배우더라 이거야. 무엇을 모방하는 거? 렘브란트의 이 typical한, typical은 전형적인 characteristics. 그래서 이건 특징이란 뜻이거든. 뭐 함으로써, 자, by ing 나왔으니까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뭐 함으로써야? examine, 조사함으로써. 무엇을? Data from his three hundred forty-six works야. 그러니까 데이터인데 얼마나 많은 데이터를 지금 분석을 한 거야? 삼백사십육 개의 이 렘브란트 작품들을 다 데이터를 조사함으로써 이 특징을, 전형적인 특징을 모방하는 것을 배우게 된 거지.